비오는날, 맑은 날보다도 어떤 음식이 땡기는 순간이 있죠. 비오는날 생각나는 음식들이란 우리에게 특별한 위안을 주는 맛있는 음식들을 의미해요. 비오는날 생각나는 음식은 항시 영원한 관심사일지도 몰라요. 우선 맛있는 컵라면은 비오는 날의 최고 보양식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거예요. 한 입부터 따끈한 국물과 면발의 쫄깃한 식감이 온 몸을 감싸줄 거예요. 다음으로는 집에서 푹 끓인 영양만점 수프도 좋은 선택일 거예요. 채소나 고기, 해산물 등을 넣어 푹 끓여온 몸을 따스하게 해주면서 속을 간단히 비워줄 수 있어요. 그리고 비오는 날의 간식은 따뜻한 불랑만과 함께하는 후식이 최강 추천이에요. 달콤한 불랑만과 바삭한 파이가 가득하면 선선한 비오는 날마다 마음도 든든해질 거예요. 뜨거운 차 또는 커피 한 잔은 영혼을 따뜻하게 해주는 보너스 포인트. 몸이 차가워지는 비오는날 따뜻한 음료 한 잔으로 한 몸을 녹여보세요. 마지막으로 집밥 역시 비오는날 생각날 때 먹으니 더욱 맛있어요. 따끈한 국물 요리나 간단한 볶음 요리를 만들어 집에서 편안하게 즐겨보세요. 요약하자면 컵라면, 영양만점 수프, 불랑만과 후식, 뜨거운 차 또는 커피, 집밥 등 비오는날 생각나는 음식들은 모두 심신을 편안하게 해주는 선물 같은 존재예요. 비오는 날엔 마음이 답답해지는 경우도 있지만 친구와 연인과 함께 맛있는 음식을 나누며 가득한 시간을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비오는 날의 운치를 즐기기 위한 다양한 음식들을 마음껏 즐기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세요.